안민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최순실 잡았던 저 안민석이 한동훈을 잡겠다"면서 "개딸님들의 함성과 열정이 대한민국을 지키고 민주당을 지키고 이재명을 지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안민석 의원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저는 투쟁하겠다. 오늘 저녁 여의도 민주당사 앞에서 열린 검찰 언론개혁 정상화 민주당은 할 수 있다 문화재 단상에 올랐다. 경기도의 안방살림꾼 임종성 의원과 함께 올랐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안 의원은 "개딸님들과 양아들의 함성과 열정을 보며 함께 검찰 정상화, 함께 한동훈 지명을 철회시킬 수 있다고 자신을 얻었다. 개딸님들 덕분에 민주당은 검찰 정상화를 만장일치 당론으로 정했고 이제는 반드시 관철시킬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한동훈 지명은 윤석열 당선인이 전쟁을 선포한 것입니다. 우리는 단호히 맞설 것이라며 또한 정호영 보건복지부 장관 지명자를 둘러싼 각종 논란들, 입시비리 병역면탈 의혹에 대해 검찰은 조국 장관에게 했던 것 100분의 1이라도 하라. 압수수색해야 한다. 시늉이라도 하라고 검찰 조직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윤지였습니다.